에, 오늘 또 자물쇠를 안 가져왔다. 아, 할 수 없다. 뭐 이렇게 그냥 가는 게지 뭐. 설마 여기서. 자, 소두봉 봉우리로 갔다 오겠습니다. 아, 오늘은 필히 간다. 지금 철마임도에서 소두봉 봉우리로 이동 중입니다. 하지만 할배 힘들어. 철마임도 인기지구에서 올라왔죠. 자전거를 밑에다 파킹해 놓고요. 자, 여기가 당나귀봉입니다. 당나귀. 해발 오백칠십삼 미터. 당신과 나의 귀한 만남이라. 아, 공기는 좋습니다. 공기는 좋은데 힘들어요. 배산과 황령산, 용산, 아시아드 주공장, 해동수원지, 부산대학교, 금정산, 철마산. 자, 저 비추는 데가 철마산이죠. 산으로 이름은 붙이지 않았는데 백운산과 망월산보다는 해발고도가 더 높답니다. 예. 그럼 붙여줘야지. 정식 명칭의 산은 이름은 부여받지 못했지만은 그 당나귀 봉이라 하는 게 있으니까 훨씬 높아요. 한 오십 미터 높네요. 오백칠십삼 미터. 자, 금정산. 예, 금정산. 나무 때문에 아무래도 시야가 가리네.
자, 예를 들면 겁니다. 자전거 자물쇠가 없어가지고 빨리 가야 된다. 언제면 완벽하게 준비해가 놓고 완벽하게, 응? 기각기를 할까? 항상 하나씩 잃어버리고. 에이, 왜 이래? 하준아, 할배야 왜 이래? 이 치매 오면 안 되는데, 집 안 내리긴데 큰일인데 이거. 에이, 진짜 가족들이 민폐인데 딸가닥 죽어야 돼. 참 우리나라 대단한 나라예요. 이렇게 모퉁이마다, 어? 손소독제를 다 달아놨습니다.
현재 십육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네 시간 이십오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자, 망월산이 영 점 구 킬로미터고요. 철마산이 일 점 칠, 중리가 사 점 구 이렇습니다. 자, 나는 자전거 파킹 자리로 갑니다. 자, 소두봉봉우리까지 내려왔습니다.